초등학교 교사인 36살 김지은은 5년 전 전통을 중시하는 종갓집 장남인 회계사 33살인 이민우와 결혼했다. 지은이 마주한 시댁의 가례는 상상을 초월했다. 시어머니 조옥순 여사는 사대부 가문의 후손이라는 자부심으로 매년 12번 있는 제사를 한 번도 거르지 않았다. 조 여사에게 제사는 단순한 추모가 아니라 며느리의 도리와 가문의 위엄을 확인하는 시험대였다. 지은은 매번 학교 수업이 끝난 후 앞치마를 두르고 조 여사의 엄격한 지도 아래 정성이라는 이름의 중노동을 견뎌왔다. 하지만 지은은 제사 준비가 늘 힘든 일이었다. 음식의 종류와 양은 조 여사에 의해 정해졌고 지은은 그에 맞춰 열심히 요리해야 했다. 매번 긴장 속에서 제사를 치르며 그녀는 가문의 전통과 자신의 체력 사이에서 갈등을 느꼈다. 결혼 초기에는 민우가 지은을 도와주려 했으나 점차 조 여사의 눈치를 보게 되면서 두 사람의 관계도 틀어지기 시작했다. 지은은 남편에게 기대를 걸었지만 그 기대는 실망으로 바뀌었다. 제사 준비는 지은 혼자서 감당해야 하는 일이 되었다. 그녀의 고충은 점점 깊어갔고 가정의 평화는 위기를 맞게 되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지은은 자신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제사에 대한 새로운 방향을 찾아야겠다고 결심했다. 조 여사의 완고한 태도와 민우의 소극적인 반응에 지쳐가면서 그녀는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지은은 자신의 몸과 마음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가족을 위해 싸워야 한다는 결심을 하게 된다. 사건은 지은이 학교 행사를 준비하며 과로로 쓰러져 극심한 이석증을 앓게 된 해에 터졌다. 고개를 조금만 돌려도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고통 속에서도 시댁의 기일은 어김없이 돌아왔다. 지은은 조심스럽게 이번 제사만이라도 간소하게 치르거나 음식을 사서 하면 안 되겠냐고 여쭈었으나 조 여사의 대답은 차가웠다. 우리 가문 대대로 내려온 방식이 있다. 아픈 건 정신력 문제야. 조상님이 지켜보시는데 어디서 감히 외부 음식을 올리니? 조 여사는 오히려 아픈 며느리에게 평소보다 더 많은 음식을 지시하며 기를 꺾으려 들었다. 지은은 매번 그 무거운 짐을 지며 제사를 준비하는 것이 힘겨웠다. 제사 준비를 하며 지은은 점점 더 힘들어졌다. 몸은 아프고 정신은 지치기만 했다. 민우는 그런 지은을 보며 마음이 아팠지만 조 여사의 눈치를 보며 이번 한 번만 더 참자는 말만 되풀이했다.
지은은 남편의 무관심에 실망감을 느끼며 점점 외로움을 깊게 했다. 그날도 지은은 어지럼증을 참으며 부엌에 서 있었다. 기름 냄새에 헛구역질이 올라온 그녀는 이제 더 이상 이 상황을 견딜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대로는 내가 죽겠구나. 결국 지은은 조용히 주방을 빠져나와 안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그녀는 미리 알아두었던 프리미엄 제사 대행업체와 인근 맛집들에 전화를 걸었다. 조 여사가 뒷산 선영에 다녀오는 2시간 동안 지은은 거실에 배달된 수십 개의 고급 찬합을 펼쳤다. 그 순간 지은은 자신의 결단이 옳았다는 확신을 가졌다. 이제는 더 이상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자신의 건강을 희생하지 않겠다는 결심이 그녀를 지탱했다. 제사라는 이름의 감옥에서 벗어나기 위한 그녀의 첫 발걸음이었다. 제사 당일 지은은 남편 민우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하지만 민우는 여전히 조 여사의 눈치만 보며 말했다. 이번 한 번만 더 참자, 지은아. 그의 말은 지은의 마음에 날카로운 상처를 남겼다. 어지럼증을 참으며 부엌에 서 있던 지은은 점차 고통이 심해지는 것을 느꼈다. 기름 냄새가 코를 자극하고 그녀는 헛구역질을 하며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이대로는 내가 정말 죽겠구나. 그녀의 마음속에서 불안과 분노가 뒤섞였다. 지은은 조용히 주방을 빠져나와 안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다. 안에서 그녀는 미리 알아두었던 프리미엄 제사 대행업체와 인근 맛집들에 전화를 걸었다. 그리고 조 여사가 뒷산 선영에 다녀오는 2시간 동안 지은은 거실에 배달된 수십 개의 고급 찬합을 펼쳤다. 제사가 시작되기 전 그녀는 한편으로는 두려움이 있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해방감을 느꼈다. 이제는 더 이상 조 여사의 엄격한 기대에 시달리지 않겠다는 결단이 그녀를 강하게 만들었다. 드디어 조 여사가 선영에서 돌아왔다. 지은은 떨리는 마음으로 거실에 대기하고 있었다. 조 여사가 문을 열고 들어서자 그녀의 얼굴에는 충격과 분노가 가득했다. 이게 무슨 해괴한 짓이냐? 내 집에서 감히 시장 음식을 조상상에 올리다니. 조 여사는 비명을 질렀다. 분노한 조 여사가 음식을 치우려 하자 지은은 떨리는 목소리지만 단호하게 말했다. 어머님, 이 음식들은 제가 몸이 아파 정성껏 못 만들까봐 전문 요리사들이 만든 가장 비싼 재료의 음식들입니다.
쓰러져가는 며느리가 원망하며 만든 음식보다 웃으며 대접하는 이 고운 음식들을 조상님도 더 반기실 거예요. 만약 이게 싫으시다면 앞으로 제사는 어머님과 아버님이 직접 차려주세요. 저는 더 이상 건강을 담보로 제사를 모실 수 없습니다. 지은의 한마디는 마치 폭탄과도 같았다. 그녀의 결단은 이제 단순한 반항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지키기 위한 절박한 외침이었다. 그 순간 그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확신을 가졌다. 조 여사는 지은의 단호한 반응에 당황한 듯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그녀의 얼굴은 분노와 충격으로 일그러져 있었다. 너무한 거 아니야? 어떻게 내 집에서 감히 외부 음식을 올리느냐? 조 여사의 목소리는 점점 커지며 집안을 가득 메웠다. 지은은 그 모습에 두려움을 느끼면서도 고개를 바로 들었다. 이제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어머님, 제발 제 건강을 생각해 주세요. 저는 더 이상 이렇게 지낼 수 없습니다. 제사가 저에게는 고통일 뿐이에요. 지은의 목소리에는 눈물 섞인 절박함이 담겼다. 그녀는 조 여사의 전통에 대한 집착이 자신을 얼마나 괴롭게 하는지 자신의 입장을 강하게 주장해야만 했다. 그 순간 민우가 뒤에서 조심스럽게 나섰다. 어머니, 지은이 말이 맞아요. 그의 목소리는 처음으로 단호함을 띠고 있었다. 저도 매번 아내가 고통받는 걸 보는 게 괴롭습니다. 저도 오늘 이후로 이 방식의 제사는 참여하지 않겠습니다. 민우의 선언은 조 여사에게 큰 충격이었다. 그녀의 아들이 자신의 아내 편에 서자 조 여사는 어지러움을 느꼈다. 너까지 나를 배신하냐? 이게 우리 가문의 전통이다. 조 여사의 분노는 더욱 격해졌지만 민우는 단호한 태도를 유지했다. 어머니, 전통이란 세대에서 세대로 이어지는 것이지만 그것이 가족의 행복을 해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민우의 말은 조 여사에게 한 줄기 강한 바람처럼 느껴졌다. 조 여사는 그동안의 고집을 반성하게 되는 순간이었다. 제삿날 텅 빈 상을 둘러앉은 가족들의 냉랭한 분위기는 조 여사에게 현실을 직시하게 만들었다. 결국 그 집의 제사는 변화할 수밖에 없었다. 조 여사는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제사를 고민하기 시작했다. 지은이 추천하는 맛집 음식으로 바뀌고 가족들이 함께 모여 즐거운 시간을 나누는 가족축제의 형태로 진화했다.
지은은 민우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며 가족이 하나로 뭉치는 모습에 마음이 따뜻해졌다. 전통과 건강, 가족의 행복이 조화를 이루는 길이 열린 것이다. 이제는 더 이상 고통이 아닌 기쁨으로 가득한 제사가 될 것이었다.